최근 엠지 세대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브랜드 중 하나로 꼽히는 메종 마르지엘라. 옷에 관심이 좀 있다 하는 사람이라면 하나쯤 소장하고 있을 텐데요. 이천십사 년에는 존 갈리아노가 브랜드에 합류, 쿠션을 연상하게 하는 글램슬램백과 안감이 밖으로 노출된 five ac 백 등을 만들며 대중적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습니다. 이전에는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정립한 은둔의 천재 디자이너 마르탱 마르지엘라가 있었죠. 뉴욕타임즈는 그를 패션계의 진정한 아웃사이더라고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현재까지도 미스테리한 그는 누구일까요? 첫 번째, 얼굴 없는 디자이너. 마르지엘라를 검색하면 그의 얼굴로 추정되는 한 장의 사진이 나오긴 하지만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은 것이죠. 대중들에게 스타로 인식되었던 디자이너들과 달리 철저하게 익명성으로 일관한 그는 자신보다 옷이 주목받기를 바랬습니다. 그 바램은 컬렉션에서도 보여지죠. 마르지엘라의 시그니처인 얼굴을 가린 모델들. 과거 컬렉션을 살펴보면 얼굴을 가린 모델들이 워킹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라벨. 마르지엘라의 상징인 네 개의 스티치와 여러 숫자가 적혀있는 라벨에도 숨겨진 이야기가 있습니다. 숫자는 제품의 카테고리를 알 수 있는 단서죠. 영은 핸드메이드 제작된 artisanal 컬렉션, 일은 여성복 컬렉션 라인, 삼은 향수, 이십이는 신발을 의미하는 식이죠. 이 라벨은 네 개의 흰색 스티치로 약하게 박음질되어 있는 것이 특징. 사실 그에게는 라벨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역설적이게도 이름을 감추기 위해 라벨과 스티치는 소장 가치를 올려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화이트. 화이트는 마르탱 마르지엘라가 사랑하는 컬러입니다. 온도와 빛, 시간의 흐름에 따라 다른 컬러를 품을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캔버스로 정의한 것이죠. 브랜드 설립 당시 아틀리에의 모든 공간과 가구 등을 모두 하얗게 칠하거나 하얀 천으로 덮고 메종의 직원들은 하얀색 가운을 유니폼처럼 입었죠. 화이트는 가장 마르지엘라적인 요소로 꼽힙니다. 네 번째, 에르메스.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에르메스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일했다는 사실도 알고 계시나요? 이전까지는 화려한 색감과 패턴이 상징이었던 에르메스의 여성복. 에르메스의 소재와 장인 정신이 마르지엘라를 만나며 지금 우리가 아는 건축적이면서도 현대적인 우아함을 지닌 스타일로 이어오게 됩니다. 더블 스트랩이 돋보이는 케이프 코트 워치, 브이넥으로 재탄생한 포플린 셔츠와 가죽 튜닉 등 지금까지 사랑받는 아이코닉한 아이템들이 탄생하죠.
다섯 번째, 해체주의. 해체주의란 의복의 기존 형식을 파괴해 새로운 방식을 선보이는 거죠. 사실 그는 기능주의 미학과 함께 해체주의의 개념을 알린 선구자이기도 합니다. 또한 소재에 있어서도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가발, 비닐, 깨진 접시 등 독특한 소재부터 기존의 패션 아이템을 분해해서 옷으로 제작하는 등 파격적이고 과감한 시도로 패션계를 들썩이게 만들었죠. 사회적 영향력이나 권위를 보여주는 파워 드레싱이 대세였던 시대에 대한 반항이자 실험적인 방식이었죠. 루이비통을 이끌던 마크 제이콥스는 Everyone is influenced by Martin Margiela 라고 말하기도 하고, 메종에서 일한 경험이 있던 뎀나 바잘리아는 베트멍의 컬렉션에 해체주의와 신비주의를 표방한 옷들을 선보이는 등 많은 유명 디자이너들의 디자이너였던 마르지엘라. 기존의 관습을 해체하는 방식을 통해 패션계를 확장해온 그는 보다 제약 없는 창의적인 표현을 위해 패션계를 떠났고 예술산업으로의 복귀를 선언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예술가로서 왕성한 활동을 보여주기를, 그리고 언젠가는 패션계로 돌아오기를 기대해보며 마무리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